화장실에 가려면 집 밖으로 나서야 합니다. 사람 한 명이 간신히 지나는 좁은 길을 지나면 화장실이라고 부르기도 힘든 허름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에티오피아 참전용사 띨라훈 테세마 씨의 집입니다.
እና እኔ ወንበር እየተሸከምሁ ነበረ የምሰራው የምጠቀመው ሽንት ቤት። ወደቁ ወደቁ። አሁን እናንተ ይሄንን አስባችሁ ልትሰሩልኝ በማድረጋችሁ በጣም ነው ደስ ያለኝ። እጅግ በጣም ነው የማመሰግነው። አመሰግናለሁ።
지난 이천칠 년부터 현지 한인들이 주축이 된 에티오피아 참전용사 후원회가 시작한 보수 봉사입니다. 띨라훈 테세마 씨의 집 보수는 임수빈 씨가 맡았는데요. 해외 교원 파견 사업으로 오 년 전 에티오피아에 와 아디스아바바 대학에서 토목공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임수빈 씨. 이론은 제법 알면서도 기술적인 면이 부족한 에티오피아 학생들이 학교를 떠나 산업에 바로 투입될 수 있도록 돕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수빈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우연히 봉사단체와 인연이 닿으면서 참전용사 후원 사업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막연히 생각했던 참전용사의 현재 삶이 굉장히 열악했었습니다. 우선 화장실이나 그다음에 침실, 그다음에 주방, 이거가 다른 어, 그 시설에 비해서 너무 낙후됐는데 마침 참전용사 후원 사업이 있다고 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한국전쟁의 지상군을 파견한 에티오피아. 황실 근위대를 파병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부대 이름을 적을 초전에 격파한다 의미의 강류로 지었습니다. 한국전에 다섯 차례 걸쳐 육천여 명을 파병하고 이백오십삼 번의 전투에서 무패 신화를 이루며 용맹을 떨쳤던 강류부대. 강류부대가 귀국 후 황실과 가까운 지역에 자연스럽게 모여 살며 참전용사 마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사 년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서면서 사회주의 동맹국인 북한과 싸웠다는 이유로 정부 지원금을 받지 못하고 일부는 참전 사실마저 숨겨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전쟁에 참여했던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은 사회적 냉대와 무관심 속에 빈민층으로 전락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마을을 떠났고 남아있는 참전용사들은 집을 보수할 형편도 안 되는 한많은 세월을 보내왔습니다. 에티오피아의 한국전 참전용사 육천여 명 가운데 이제 생존자는 백열 명 남짓. 임수빈 씨는 참전용사 후원회, 봉사단체와 함께 참전용사의 집을 보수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매년 다섯 가구에서 여섯 가구씩을 보수해왔고, 이천이십일 년 계획은 다섯 가구 보수 사업입니다.
안전과 위생에 취약한 외부의 공동 화장실. 우기 때면 비가 셀 수밖에 없는 허름한 천장을 손보고 좀 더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침대를 놓고 조명까지 달아야 보수가 마무리됩니다. 참전용사의 후손인 휘샤 시무르 씨도 함께 일손을 거듭니다.
And the ceiling, which is uh, priority is different, yeah?
Yes. Thanks again, thanks, thanks for Korean for memorial and to support, to give <clears throat> for Ethiopian uh, people at the same time.
Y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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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t the same time, included me.
Mm. Okay, yeah.
Just uh, opportunity to give for job.
ሁሉ ቀለሙ፣ መሬቱ፣ ኮርኒሱ
어, 하, 환하게 보여. 오, 오씨,
I'm very happy.
오씨.
띨라훈 테세마 씨의 나이는 올해 구십팔 세. 다른 참전용사들의 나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고령의 참전용사들이 하루라도 조금이나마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보수 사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남으신 분들이 지금 백, 백여 명 남으셨는데 빨리 그분들도 이렇게 저희들이 수리를 해드려서 좀 편안한 삶을 사시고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인 계획은 특히 참전용사 후손들에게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참석할 예정입니다.
칠십 년 전 머나먼 대한민국을 도우러 왔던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잊지 않고 이렇게나마 보답하지만 마음의 미안함이 가시지 않습니다. 힘겹게 살아가는 참전용사들과 후손들을 위해 서로를 도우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지길 바라봅니다.